대박.
대박.
하나가 놀라서 지금 내려졌어.
아, 뭐. 아니.
짜잔에 놀라서.
나쁘지 않아, 이 정도면. 예뻐요?
되게 이뻐.
예뻐요?
칼라 베이스 믹스가 이게 굉장히 대단한 거야.
괜찮아요?
응, 칼라가.
이뻐요?
이거 제목을 뭐라고 그래야 돼?
홍석천 야식.
아, 오케이, 좋아요.
<laughs> 홍석천 야식 가리비.
그러면 앞에 글자 따면 홍야가.
홍야가.
여러분, 오늘의 야식은 홍야가입니다. 홍야가?
홍야가.
야잖아.
홍야가.
홍야가? <laughs> 이런 멋진 야식은 또 오랜만이야.
드셔보세요, 이거 일단.
야, 요 맛을 내가 또 봐야 되구나. 가리비를 살짝 태웠잖아요.
응.
저 딱 느껴지는 맛이 살짝 탄 맛이 나는데 not bad.
Not bad? 알았어. 너무 태웠나 보다.
Not bad.
Not bad.
아니, 좋아, 저 되게 좋아.
좋아요.
나 그런 거 좋아하는데 가리비의 식감이라는 게 전혀 질기지 않고 지금 빨리 부드럽고
네. 부드럽고. 맞아.
이 소스의 조합이 묘하네?
네, 맞아.
이 오이수 베이스가 묘하다. 왜 이런 맛이 나오지?
빠져들 것 같아? 빠져들 것 같아?
어떻게 이렇게 나오지?
<laughs> 몽환적이 몽환적. <laughs>
당신이 진행 다 하고, 당신이 평가 다 하고, 당신이 다 해.
네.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내가 너무 선을 넘었어.
<laughs>
<laughs>